Gravity's in motion. Holding tight, just take me for a ride. Shouldn't be this open. Come on now, just swallow your pride. Like rabbits swell, so wrapped up in your time.
안녕하세요. 마테오 테일러 대표 문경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전에 진행되었던 수트 맞춤 이벤트에 당첨된 구독자분의 맞춤 수트 체험기와 그리고 맞춤 수트를 맞추러 오시면 이렇게 진행이 된다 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멋지고 여유로운 수트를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1편, 2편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고요. 1편은 수트 원단 초이스부터 체촌, 그리고 수트 디자인, 그 다음에 셔츠 원단 선택하고요. 그리고 셔츠 디자인까지 그렇게 1편으로 진행이 되고요. 2편은 bespoke 가봉, 그리고 완성 가봉, 그리고 옷을 찾아가시는 수트 완성까지 해서 2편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손님이 오시네요. 네, 어서오세요. 제일 먼저의 순서는 원단을 보여드립니다. 사실 이번 영국 킹스맨 원단인 허더스필드 원단으로 진행이 되지만 원하시는 견적을 원래는 여쭤보고 그리고 몇 가지 원단을 보여드린 다음에 금액에 맞춰 초이스 하시게 됩니다.
영국 원단이 들어가 있는 지금 가장 많이 하시는 컬러는 다크 그래서 이걸 가장 많이 그리고 그다음에
원단을 초이스 하셨으면 체촌이 들어가게 됩니다. 바지 둘레부터 목둘레, 밑단 둘레 등등 총 15가지의 신체 사이즈를 체촌하게 됩니다. 물론 테일러샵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자, 체촌을 맞추셨으면 다음은 수트 디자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라 디자인 및 단추 개수, 그리고 뒤트임, 바지 허리, 주름 등등 디자인을 세세하게 하게 됩니다.
묻히거나 아니면은 좀 시크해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약간 다리가 짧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디자인과
그렇게 하셨으면 그 다음엔 셔츠 원단을 고르셔야 되겠죠? 자, 한번 보시죠.
셔츠는 저희가 59,000원, 79,000원, 99,000원 세 가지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는데 79,000원짜리로
셔츠 원단을 초이스 하셨다면 셔츠 디자인을 하셔야겠죠? 셔츠 사이즈는 처음 체촌 사이즈를 토대로 하기 때문에 별도의 체촌은 없습니다.
79,000원짜리는 어버러진 거
카라 디자인과 cuffs 디자인, 이니셜까지 그 주머니 등등의 다양한 디자인을 하시게 됩니다.
기본입니다. 이렇게 육각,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맞춤 수트의 첫 일정은 마무리가 됩니다. 보통 영국 원단들은요, 보통 다이렉트로 영국에서 날라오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려서 가봉을 보시는데 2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1, 2주 후에 완성 가봉 및 수트가 완성되기 때문에 다음 2편은 한 달 정도 후에 나오게 되겠죠. 자, 기대해 주시고요. 어떻게 나올지 두구두구두구두구. 자, 어떠셨나요? 맞춤 수트 맞추는 거 참 쉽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